슬래시 사진 제공 등호 드림티 엔터테인먼트 배우 홍수아가 KBS 2TV 1일 드라마 끝까지 사랑 OST에 참여했다. 26일 소속사 드림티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홍수아는 끝까지 사랑의 OST 나를 잊지 말아요 가창자로 발탁됐다. 나를 잊지 말아요는 극중 야망과 욕심으로 뒤틀려 한가영, 이영하 분, 과 대립각을 이루는 강세나, 홍수아 분의 테마곡이다. 외로움 속에 사랑을 갈구하는 강세나의 캐릭터를 담고 있다. 한 사람을 잊지 못하고 끝까지 사랑하고 싶은 여자의 마음을 노랫말로 섬세하게 표현했으며 후렴구에서는 내절함이 느껴지는 홍수아의 감성 짙은 보컬이 돋보인다. 이번 OST는 플레이사운드의 작곡가 알고보니 혼수상태, 김경범, 김지환, 최철훈이 작곡했다. 홍수아는 강세나의 캐릭터를 노래로 완성시키기 위해 직접 작사에 참여했다. 소속사 관계자는 극중 강세나 역할로 출연 중인 홍수아가 직접 자신의 테마곡을 불렀다며 시청자들에게 마치 강세나가 직접 노래하는 것 같은 느낌을 전달하려 노력했다고 전했다. 나를 잊지 말아요는 26일 낮 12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